All New 그랜드체로키L long body 버전입니다. 태경오토 전동 사이드스텝 장착을 다 마무리했고요. 사용하시는 방법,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차량의 문이 잠겨 있을 때는 스마트 키에 열린 버튼을 눌러주시면 스텝은 자동으로 오픈을 합니다. 잠금 버튼을 눌러주시면 스텝은 또 자동으로 접혀 들어가게 되고요. 도어를 한번 열었다 닫아주시면 그 이후부터는 문 여는 쪽만 작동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운전석에서 문을 열었기 때문에 운전석 쪽만 발판이 나왔고요. 조수석은 탑승을 위해서 문을 열면 스텝은 또 자동으로 오픈이 되게 됩니다. 오픈이 되게 되면 발판이 완전히 펴졌을 때는 타이어 측면으로 돌출이 되기 때문에 그 사이드 미러와 그 간격을 감안을 하셔서 좌우로 충분하게 좀 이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발판을 가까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가장 넓은 180mm 제품이 지금 장착되어 있습니다. 최대 400kg 하중까지 지지를 해줄 수가 있고요. 승하차 보조등도 차량 하부에서 지면으로 간접 조명 형태로 색상은 화이트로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안전장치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은 나오다가 부딪히거나 들어가다가 어떤 끼임이 감지됐을 때는 그 자리에서 멈추는 기능이 있고요. 제가 시연 한번 해보면요. 나오다가 부딪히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스텝은 그 자리에서 중지를 하게 됩니다. 이럴 때는 문을 한번 열었다가 닫아주시면 스텝은 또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평상시에 발판의 표면을 청소를 하실 때는 그냥 문만 열면 스텝은 나오기 때문에 이 상태로 청소를 하시면 되는데요. 셀프 세차라든지 고압 세척수를 뿌려야 될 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문을 열었으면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발판을 다 꺼내놓고 문을 다 잠그고 이렇게 청소하는 방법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시는 방법은 일단 운전석 문을 살짝 열어서 발판을 꺼내놓고 조수석도 동일하게 문을 살짝 열어서 발판을 꺼내놓은 상태에서 우리 순정 스마트키에 잠금 버튼을 5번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명이 꺼지면서 기능은 정지됐기 때문에 문을 닫아도 더 이상 스텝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조수석 문 열어놨던 것도 문 다 닫으시고 발판 청소를 해주시면 돼요. 관절은 두 달에 한 번 정도 작동 부분에 저희들이 제공해드리는 윤활 스프레이를 충분하게 도포를 해주시면 되고요. 발판 표면에 은색으로 보이는 부분은 소재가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염화칼슘이라든지 휠 세정용 강한 알칼리성 약품이 묻은 상태로 놔두시면 부식이 되기 때문에 즉시 충분하게 물로 헹궈 주시면 됩니다. 세차가 모두 다 끝나서 기능을 다시 자동으로 살릴 때는 이번에는 스마트키의 열린 버튼을 5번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기능은 자동으로 다시 살아났습니다. 사이드 스텝이 펴지고 접히는 시간은 대략 1.5초로 빠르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탑승하실 때는 우리가 발판 펴진 거를 보면서 밟기 때문에 그럴 일이 없는데, 내릴 때는 이게 발판이 작동하는 중간에 밟게 되면은 관절 부분에 데미지를 입어서 손상될 위험이 많아요. 그래서 한 0.5초만 여유롭게 하차를 해주시면 관절이 다 펴져서 사용하시는데 아무 문제 없이 쓰실 수가 있습니다. 도어를 열어놓게 되면 승하차 보조등은 약 15분 뒤에 자동으로 소등이 돼서 방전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이상 태경오토스텝이었습니다.